거기가 지금 다른 곳에 살다가 지 여자친구를 놔두고 오니까 애가 많이 웁니다. 지금 상당히 불쌍합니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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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왔다 왔다 왔다. 거기야 갖고 있어봐라. 간식을 좀 줄게니. 어이 어이 어이, 요 들어가겠나? 자, 아이씨, 이게 안 들어가네. 어째 주지? 아, 요 있네. 어, 잠깐만 있어봐. 자, 이거 뭐 봐라. 이거 집게 안 들어간다. 와, 내 미치겠네. 있어봐. 자, 이 안 먹노? 네 여자친구 없어가 지금 슬퍼서 우는 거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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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봐. 먹어봐. 하나, 좀 물어. 자, 내가 밥을 내가 좀 내가 넣어주고 갈게. 아나, 요 돼지고기 니도 맛을 좀 봐라. 자, 자, 나 좀 먹어. 자, 비계 영양 보충을 좀 해라 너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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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먹어. 거기가 상당히 큽니다. 얘가 장난이 아닙니다. 좀 먹어. 응. 아, 내 비계 다 주고 갈게. 자, 비계를 한번 꼬리를 씻겨 보겠습니다. 자, 자, 먹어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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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울지 말고. 자, 빨리 나, 네 여자친구 데리고 온단다. 울지 마라. 자, 아, 아. 거기가 지, 집도 지킨답니다. 어, 똑똑한 거입니다. 자, 빨리 먹자. 자, 수육. 아, 하나 한번 먹어봐. 한번 먹어봐라. 자, 먹어봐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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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놈의 새끼. 어, 이놈 비계 다 먹어. 이거는 좀 안 들어갈 건데. 그 여기서, 여기서 비계가 큽니다. 이거. 보자, 이 줄 방법을. 아, 이러면 되겠네. 자! 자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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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, 자. 자, 자. 하나. 자, 먹어, 먹어, 먹어. 야, 상당히 멋집니다. 예, 포스가, 거기가, 거기가, 자이, 자이언트 거입니다. 자이언트 거이. 저애들 보십시오. 쪼매나 해가지고, 빵개도 아니고 있는 것들. 쟤들이 뭐, 거기가, 청둥오리가. 너도 물어. 그래. 비계 좀 먹어. 거기야. 간다.